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었던 에스더서의 드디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에스더서의 마지막은 어떻게 해서 유대인의 그 명절 가운데에 부림절이 시작되어졌는지, 그리고 이 부림절의 목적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종합해보면 에스더 내용 전체가 무엇이었죠? 하만이라는 아말렉 사람의 후손, 사울이 죽이지 않았던 그 아각 사람의 자손인 이 하만이 모든 유다인들을 멸하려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왕후가 된 이 에스더와 또 충성된 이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유대 백성을 살리시는 내용입니다. 모르드개를 모함하, 모함한 죄와 왕의 눈밖에 난 이 하만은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자신이 매달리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하만이 앉았던 그 자리, 총리의 자리에 모르드개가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무엇이냐면 하만이 왕을 속여서 만든 이 조서, 이 조서를 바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무리 하만을 처벌했지만 이 유대인들을 죽이라는 이 조서를 다시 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왕이 새로운 조서를 한 가지 더 내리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이 그 대적과 맞서 싸울 수 있도록 하는 이 조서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대적하는 그들을 유대인들이 가서 싸우게 하고 또한 그들을 멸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허락의 조서가 같이 내려집니다. 그러면은 한마디로 뭐예요? 전쟁이죠, 이제. 유대인을 죽이려는 세력과 유대인이 그 자신들을 죽이려는 그 세력과의 이 전쟁을 벌이게 되어지는데, 근데 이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주십니다. 이 조서로 말미암아 모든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게 하는 그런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에게 주시게 합니다. 그래요. 이 유대인과 연합하여 사람들이 이 아말렉 사람들을 완전히 진멸하게 되어집니다. 또한 이 유대인을 대적하는 그 세력들을 진멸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바로 이 부림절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조서에는 유대인들을 죽이려는 자를 다 잡아 죽이고 그들의 재산까지 다 가지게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들과 맞서 싸워 그들을 다 죽였지만 재산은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칠, 이제 구 장 그 초반부를 보면은 모든 민족이 두려워함으로 유대인을 돕고 그 모든 대적을 진멸할 수 있게 되어지며, 그리고 이 구원의 날을 부림절이라 부르게 되어졌습니다. 왜 부림절이라 부르게 되어졌냐면 이 부르라는 단어에서 오게 되어졌는데 이 부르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은 제비 뽑다는 뜻이에요. 누가 제비 뽑았죠? 하만이 뽑았어요. 하만이 이 제비를 뽑아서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 했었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들의 반격했던 이 두 날, 에스더가 왕에 간청하여 하루를 더 얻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날을 통하여 유대인들에게 완전한 구원이 주어진 것을 기념하여 부르를 복수형으로 이야기해서 부림, 그래서 이 부림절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모르드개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이게 부림절의 기원이자 부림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약한 자, 가난한 자에게도 선물을 주고 그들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미약한 것 혹은 자신이 받은 그 선물을 가지고 또한 같이 그 선물을 나누며 기쁨을 함께하는 것, 나에게 주신 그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날, 이게 바로 부림절의 기원입니다. 이 기쁨을 통하여서 이 죽음의 고통에 놓여져 있었던 이 유대 공동체가 이 핍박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들을 구원하심을 그들이 찬양하고 기억하는 것. 이게 바로 부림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림절을 통하여 무엇을 보아야 하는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아말렉이 맨 처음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때 애굽에서 나와서 그 광야길로 들어가서 사람들이 그 긴 길을 가니까 노약자들이 처져서 뒤에 물러서 있을 때 그들을 공격했었던 이 아말렉에 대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증오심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 복수심이 왜 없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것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가 되어 사울을 통하여 그들을 다 진멸하고자 하셨을 때에 사울의 불순종이 또 아말렉을 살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아말렉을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유대 백성이 멸망당하는 것 같은 시간입니다. 그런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구원받을 자들이 멸망당하는 것 같은 그 순간 이 사건을 사용하여 주셔서 아말렉을 오히려 진멸하시고 유대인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베푸셨습니다. 누가 구원자가 되었습니까? 누가 지금 이 유대 백성들의 구원자가 되어졌습니까? 모르드개입니까? 에스더입니까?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구원 사역에 쓰임받은 사람들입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한 바와 같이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인지 어찌 알겠느냐 말했던 것과 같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은 하나님의 도구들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이 일을 이루게 되어진 도구들이지 그들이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은 아니죠. 모르드개가 성문을 지키게 하시고 와스디가 왕후의 자리에서 폐하여져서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올라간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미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계획에는 모르드개가 성문에 앉아있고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악인의 강성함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만의 강성함입니다. 이 악한 하만이라는 사람이 총리의 자리에 올라가고, 그가 단순히 권력만 가진 게 아니었죠. 왕에게 재물을 바칠 수 있는, 왕의 마음을 동하게 할 만한 그 재물을 그가 이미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질적인 복, 그리고 권력이라는 복을 세상 사람들 보기에 재물과 권력이라는 그 복을 마음껏 누리고 있었던 이 하만의 강성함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과 원수인 이 아말렉 족속이 이 온 오리엔트 지역을 통일한, 그 당시 그 중동 지역을 통일한 페르시아의 총리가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만의 출신을 안 유대인들에게는 이 소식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아말렉은 평생 원수예요. 그런데 이 아말렉 사람이 총리가 되어졌다. 유대인들에게는 이 소식 자체가 실망스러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비수가 되어 정말 이 하만이 이제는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악인의 융성함을 보면 우리는 실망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저 악인이 저렇게 잘 될 수가 있습니까? 저들이 어떻게 저렇게 편안할 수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드려줘요. 그래서 시편 기자도 악인의 강성함을 보며 그들 자신들의 그 뼈가 삭음을 주 앞에 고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악인의 강성함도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있다는 것. 만약에 하만이 이 총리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다면 그는 유대인들을 모두 죽일 계략을 세우지도 못했을 것이고, 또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하여 이루신 이 구원 사역과 동시에 아말렉을 징벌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은 더 이후에 이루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만의 강성함이 오히려 아말렉의 완전한 진멸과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보증이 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역사를 믿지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우리의 부족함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사실을 반드시 인정해야 됩니다. 내 눈이 짧고 내가 연약하고 내 의지의 불완전함을 우리가 주님 앞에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자신들이 완전한 사람들이 이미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가운데 좌정하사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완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었는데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의로운 자입니까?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 아직 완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내가 무조건 다 옳다고 생각하는 착각에 우리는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지 내가 완전한 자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나는 내가 완전하고 내가 무조건 옳다라고 우리는 착각에 빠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변화되었기 때문에 주어진 게 아니라 아직 불완전하지만 은혜로 주어졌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러한 불완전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좌정하사 지금도 우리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서 이끌어가고 계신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데 있어서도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뜻을 알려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지식을 알고 그 지혜를 알기에는 아직도 우리의 감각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족한 감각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에 귀신 들린 아이를 만나게 되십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상태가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태가 아직 나아지지 않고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할 수 있거든 내 아들을 낫게 하소서. 할 수 있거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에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그 아버지의 대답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그러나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저는 이 고백이 너무나 부러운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너무나 훌륭한 고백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네, 제가 믿고 싶습니다. 제가 이 연약한 믿음이지만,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지만 제가 믿습니다. 하지만 제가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저는 여전히 믿음이 없습니다. 그러니 나의 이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인정할 때에 온전히 내어 맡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내어 맡기는 게 사실 이게 바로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불완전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지식도 불완전합니다. 그 뜻을 깨닫는 데 있어서도 우리는 여전히 불완전합니다. 그런데 이 불완전은 우리에게 불신을 줍니다. 하나님이 불완전하시기 때문에 불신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불신을 가진다는 겁니다. 지금 벌어지는 현상과 이 현상으로 내가 생각하기에 예측되어지는 가까운 미래는 우리를 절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과 우리가 예측하는 가까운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결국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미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백세에 난 독자 이삭을 왜 모리아산에 데려가서 그를 제물로 바칠 수 있었습니까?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네 씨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신 그 말씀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그가 자식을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을 그가 믿은지라. 아브라함은 자신이 생각하는 그 이성 가운데 벌어지는 사고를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말씀에 근거하는 믿음, 말씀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믿는 겁니다. 악인의 융성함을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의인의 고난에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의 실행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과 실행은 다 일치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악한 의도까지도 사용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거기에서 열 가지 재앙이 내릴 때 계속해서 반복하여 나오는 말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사. 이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더욱 핍박하는 그 순간들이 오히려 애굽의 재앙이 되어지고 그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녹아져 내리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로의 마음에 강팍하게 하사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오게 하시고 그들의 병거가 홍해바다에 다 잠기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두려운 상황은 오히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만의 악한 의도가 결국 아말렉의 멸망이 되어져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끊어지지 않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부림절은 무엇이냐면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비록 미약하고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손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펼쳐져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부림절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 중간기 시절이 있죠. 그 중간기가 무엇입니까? 말라기에서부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중간의 시기. 그 중간의 시기에 그 마카비란 시대가 있었는데 이 마카비 시대에서 정말 중요한 인물 중 하나가 누구였냐면은 이 모르드개입니다. 이 모르드개는 모세와 같은 사람으로 여겨졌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날 때문에 그래요. 이 날, 부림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지킨 이 유월절만큼 그들이 중요하게 여긴 날이 그래서 이 부림절입니다. 이 부림절은 그래서 언제냐면은 지금 삼월 즈음입니다. 여기서 열둘째 달이죠. 열둘째 달이 그 당시 페르시아의 그 달력으로 기준했을 때 열둘째 달. 근데 지금 달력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연애 기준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 기준으로는 약 이월, 삼월 즈음입니다. 그래서 이때를 그들은 부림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림절을 통하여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베푸신 주의 은혜를 보여주신 것과 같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과 은혜의 손길을 내밀고 계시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히 멸망당한 것 같은 그 순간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우리가 완전히 멸망당한 그 순간까지 사용하셔서 우리를 구원의 역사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소망합니다. 잘될 미래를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나에게 있는 잘됨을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앞으로 나에게 주어지는 소망을 사실 바라보는 것도 아니에요. 진짜 우리가 소망으로 바라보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구원의 감격이 차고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